안녕하세요, 아이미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여행지는 미인폭포입니다. 삼척 가볼 만한 곳으로 유명 SNS 명소인 일명 밀키스폭포. 미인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주차는 입구 맞은편 임시주차장에 주차 가능합니다. 관람은 하절기, 동절기로 나뉘어서 시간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내리막길, 데크길, 흙길 모두 있기 때문에 편한 신발을 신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은 입구에 한 곳뿐이어서 미리 다녀오셔야 해요. 갈 때는 내리막이어서 15분 정도 걸렸고 돌아올 때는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조금 내려오다 보면 작은 쉼터 겸 전망대가 보이는데요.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는 통리협곡이 펼쳐집니다. 내리막을 내려오다 보면 시원한 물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요. 벌써 다 온 걸까 하는 기대감에 더 빨리 내려가 보았죠. 속았네요. 피아노 폭포입니다. 피아노 건반 모양을 한 폭포인데요. 이날은 물이 적어 폭포라고 하긴 민망하네요. 조금 더 내려오면 협곡 위에 다리를 만들어 시원한 바람과 함께 통리협곡이 한눈에 보이는데요. 왜 이곳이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이라고 붙여졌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이제 협곡을 따라 이동하는 코스입니다. 옆으로는 협곡이 보이고 시원한 폭포 소리가 점점 가까이 들립니다. 드디어 보이네요. 오늘의 주인공. 멀리서도 옥색 빛깔의 물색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이는데요. 신비롭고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와, 한국 단편포 있네.
발도 담가볼 수 있어서 슬리퍼 챙겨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네요. 폭포 물색이 옥색인 이유는 석회질이 많아서 옥색의 에메랄드빛 물색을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보면 밀키스같이 뿌옇기도 하네요.
진짜 아닌데.